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나와 있는데요. 건물 규모는 총 십삼 층 건물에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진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일 층에 자주식 주차로 백 퍼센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늘의 현장은 실입주금 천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은 나머지는 전액 대출로 모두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 또한 저렴하게 내 집 마련 가능하실 것 같고요. 내부 면적 타입은 삼십사 평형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널찍한 쓰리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또한 삼 도어 비스포크로 옵션으로 함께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장은 전세대가 모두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막힘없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모습은 위아래로 나눠진 신발장 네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 허리 선반과 아래쪽에 띄움 시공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삼 중 슬라이딩 도어를 지나서 이제 오른편에 보시면은 이제 메인 거실이 보이실 텐데요. 메인 거실 사이즈는 사 미터로 지금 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와 함께 사 인 소파 두시면 딱 알맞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아트 월 자리도 지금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닥 전체 내부 강마루로 시공이 깔끔하게 준비가 된 모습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옵션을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현장은 이제 거실 view가 정말 잘 나와 있는데, 지금 촬영하는 지금 저희가 날짜가 비가 와가지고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막힘없는 이제 정남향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햇살이 좋을 때는 이제 거실 끝까지 햇살이 잘 들어오는 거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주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주방이 정말 넓게 나와 있는데 우선 전체적으로는 디귿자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 지금 식탁 놓으실 자리 지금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온전히 지금 제 앞쪽으로는 조리대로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옆쪽에 보시면은 후드와 함께 상부에 가스쿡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 뒤편 쪽으로는 이제 사각 싱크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의 냉장고 자리는 지금 오늘 현장은 이제 옵션으로 함께 삼 도어 이제 비스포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부터 해가지고 냉장고 옆쪽까지 지금 수납 공간 넉넉하게 지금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뒤편에 보시면은 지금 일자로 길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우선 환기창이 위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홈파처럼 지금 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주방 용품들 여기다가 배치해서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하부장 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는 이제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워시타워 여기다가 두셔가지고 넉넉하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보일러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베란다 쪽에도 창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또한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주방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 사이즈 삼 점 사, 삼 점 삼 나오는 지금 사이즈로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시는 베란다는 아까 제가 좀 전에 설명해 드렸던 주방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반대편에 보시면은 욕실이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만큼 이제 성인분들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이제 깔끔하게 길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을 지나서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정말 잘 나와 있는데요. 삼 점 삼, 이 점 팔 나오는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고요. 지금 거, 지금 두 번째 방 창도 거실과 같은 창으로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 역시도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팔, 이 점 육 나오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구분들이 좀 적으신 분들은 세 번째 방 앞쪽에도 이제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굉-, 동선이 굉장히 깔끔하실 것 같고요. 지금 이쪽 세 번째 방 앞에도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앞에 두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마지막 이제 메인 욕실 모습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우선은 샤워 파티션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에 대한 걱정 좀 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벽면과 이제 바닥 모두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실입주금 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나머지는 전액 대출로 모두 나오기 때문에 실입주금 또한 굉장히 낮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현장이었고요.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